브롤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아까 한 거 보시죠. 자, 이때 아빠랑 같이 하고 있었어요. 네, 아빠랑 같이 하고 있었고요. 자, 저때 근접팀이 나왔습니다. 근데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빠가 저때 저쪽으로 순간이동을 해서 죽었지만 천벌! <laughs> 천벌 완료. 천벌 완료! 쟤는 천벌 실패했어요. 쟤는 천벌 실패해서 쟤는 살았고요. 근데 쟤도 죽었어요, 결국에. <laughs> 천벌!
음.
자, 여러분들 이게 바로 천벌입니다. 나 이거 계속 궁을 쓰고 결국엔 일 위.
와우, 뭐야?
<laughs> 그래서 일 위 했습니다. 아, 아까 그 천벌 받아라 웃겼다.
응? 응.
그 목표를 표착했다 띠띠띠리리 띠띠리리 띠띠리리 띠 이것도 웃겼고.
<laughs> 음, 그거 올렸어?
맞지? 오늘은 유튜브 각이 두 개나 나오네.
올렸어?
아니, 나 아직 찍고 있는 중이야. 여러분들 <laughs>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. 아, 이거 진짜 그냥 최강 그 자체입니다. 아, 이거 진짜. 아니, 아빠 근데 왜 저때 근접팀 쪽으로 갔었어? 빡.
응?
<laughs> 아, 근데 있잖아.
응.
내가 궁을 던지고 나서 애들이 내 궁 쪽으로 왔었잖아?
응.
혹시 자자, 자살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닐까?
그렇지. 아, 확실하게 자살을 올려야 되네.